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자, 보시는 영상 즈위프트 영상이고요. 맵은 Road to Sky 와토피아 내에 있는 맵입니다. 레벨 12가 되면 열어볼 수 있는 극악의 uphill, 즈위프트 내 최고봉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 알프듀 즈위프트, 일명 알프듀에즈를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레벨 12에 도달을 해야 이 맵을 열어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열어볼 수는 있지만 아마 구간의 진입이 되냐 안 되느냐 아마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요. 12가 되면, 레벨 12가 되면 여하튼 저곳을 갈 수 있다고 해서 이벤트 라이딩을 한 판 타고 과감하게 도전을 해 보았습니다. 아마도 저 눈앞에 보이는 설산 꼭대기까지 가면 되는 아주 간단한 그런 라이딩이 될 것 같은데요. 총 길이 17km 정도이고요. 획득 고도가 1000이 훌쩍 넘는 그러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가는 길은 그래도 푸른 초원에 꽃들도 피어 있고 야간이다 보니까 풀벌레 소리도 아주 고요한 가운데 잘 들리고 있습니다. 왠지 네로와 파토라슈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예쁜 풍경을 달리고 있습니다. 노면은 거북이 등짝처럼 짝짝 갈라져 있어서 실제 라이딩이라면 가고 싶지 않은 그런 길일 수도 있겠네요. gravel bike나 MTB용으로 타야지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알프듀에즈가 뚜르드 프랑스였던가요? 지로디 이탈리아였던가요? 네, 그럼 코스 피날레로 장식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실제 사진을 구글링을 해서 구글 검색을 해서 보니까 쳐다보고 싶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가상으로 간접적으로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 맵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르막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약 한 5km 정도를 이동을 하고 나면 초록색 관문이 나오는데 거기를 통과하면서부터 본격적인 uphill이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자, 초원길을 지나 정글길 지나고 나니까 이제 눈앞에 저러한 초록색 관문이 보이는데요. 자, 이곳을 통과하면서부터 본격 uphill 구간이 이어지게 됩니다. 아직은 조금 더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뭐 저 말고도 지금 이 코스를 타고 있는 다른 나라의 라이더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뭐 주로 일본 분들이 좀 많이 보이고요. 네, 한국 분도 한 분 계시네요. 네, 이시원 씨인가요? 라켓팀에. 네덜란드, 호주, 프랑스, 네, 미국, 뭐 아주 다양한 나라의 라이더분들께서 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는 뭐 저같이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뭐 여러 번 왕복을 했었던 유단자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곳에서는 뭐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은 사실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uphill은 결국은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자, 이 흰색 라인을 지나면서부터 네, 뭔가 좀 화면이 그림이 좀 바뀌었습니다. 피카츄 파워 아래쪽에 네, 뭐 숫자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고, 뭐 심박, 또 와트, 뭐 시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른쪽을 보면은 이제 와리가리 하는 꼭지점마다 숫자가 네, 매겨져 있는 게 보이죠. 지금 현재 경사도가 10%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네, 아마도 저 와리가리 꼭지점 구간의 기록이 이 좌측편에 나타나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제가 21번, 21번 섹터를 달리고 있는 기록이 지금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짓거리를 무려 20번 이상을 해야 된다라. 상당히 쉽지 않은 라이딩이 될 것 같다라는 것을 시작하자마자 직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다행히 구간 구간이 그래도 뭐 500m 단위 이하로 끊겨 있는 것은 네, 미터 수가 나와 있는 것 같고, 500m 이상은 네, 킬로미터로 좀 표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시작한 지 한 12, 3분여 만에 이 uphill을 맞닥뜨려서 지금 타고 있는데, 대략 느낌이 17km, 12km에 고도 1000, 제가 실제로 다녀온 곳 중에 이와 유사한 코스를 생각해 보자면 딱 떠오르는 곳, 지리산 정령치. 지리산 정령치가 약 한 13km 정도 됐던 것 같고, 그때 당시에, 그때라고 해봐야 뭐 지난 가을이었으니까 가을 여름, 네, 1시간 한 반 이상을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올라가기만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오늘 지금 알프듀 즈위프트도 이 구간도 약 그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될 것으로 네, 예상해 봅니다. 뭐 중간에 힘들면 쉬면 되니까.
자, 앞서가는 독일분 이름이 좀 어렵네요. 독일 애들. 바로 한국분이 나오셨는데 어딨죠? 안 보이는데. 아, 저보다는 약 한 15초, 6초 앞서가 계시니까 제 사정거리, 시야 사정거리 내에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 비교적 9%대, 10%대 경사이지만 뭐 기아 일찌감치 앞쪽 크랭크는 이너로 털고, 네, sprocket도 뭐 한 4단 정도, 5단 정도에 놓고선, 네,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의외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심박도 뭐 133, 뭐 평소와 뭐 거의 다를 바 없는 그런 심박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와트가 220대 정도 나오고 있는데 뭐 생각보다 상당히 좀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꾸역꾸역 올라오다 보니 어느덧 15번 섹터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이제 푸르딩딩한 모습보다는 하얀 모습, 설경의 모습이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꼭지점, 그러니까 와리가리 꼭지점에 숫자가 쓰여져 있던 것이 이제 지나온 곳은 별로 지금 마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제 뒤로도 지금 올라오고 계신 분들이, 네, 여럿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제 앞쪽에도 상당수 인원들이 보이고 있고요. 뭐 한 15번 꼭지점 지점에 상당히 많이 밀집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000, 고도 1000까지 올라가려면 아직도 뭐 700 이상을 올라가야 되는데, 네, 8%의 경사도 길입니다. 네. 심박과 지금 와트가 더 떨어져 있네요. 여기가 그래도 경사도가, 네, 앞선 구역보다는 좀 낮은 관계로, 네, 자연스럽게 수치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0번 꼭지점 돌면서 드디어 단자리 내 섹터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9번 섹터 와리가리 꼭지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댄싱하면 안 되죠. 지금 댄싱하면 다리 털려서 다시 앉아, 앉아, 빨리 앉아. 왜 댄싱하고 그래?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는데 시간도 그렇고 고도도 지금 한 400 후반대는 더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다시 아바타가 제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뒤쪽에 스페인 친구 제닐? 게닐? 제닐? 예, JSP. 저 팀은 앞선 이벤트 라이딩에서도 저 팀명을 봤었던 것 같은데, 네, 저랑 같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왠지 동일 인물 같은데. 네, 그리고 제 앞쪽에는 약 한 30여 초 좀 안 되는 거리상에, 네, 라켓팀의 이시원님이 달리고 계시고요. 뭐 이 정도 거리면은 뭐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고도상으로나 뭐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근데 뭐 모르죠. uphill이기 때문에 뭐 저분들이 잠시 쉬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사이에 제가 쉬지 않고 올라간다면 뭐 같이 또 조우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저는 지금까지는, 네, 논스톱으로 무정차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눈이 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실제 라이딩이라면 눈 내리면 바로 집에 가야죠. 점프 뛰고, 네, convoy 불러야죠. 뭐 집에서 놀고 있는 우리 오노다 정상기나, 네, 대형상회의 이준원, 도바시 이준원을 불러서, 네, 픽업을 해달라고 전화를 했겠죠. 이런 날씨면. 참고로 여담이지만 도바시가 올 봄부터는, 네, 주인마님의 허락을 받고 일요일에는 운동을 해도 된다라는 어떤 윤허를 받았다고 하는데, 지금 몸 상태가 거의 쓰레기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집안에 있는 식구들도 그의 건강을 위해서 좀 더 그가 돈을 더 벌어와야 되기 때문에, 네, 건강 유지를 위해서 아마 일요일 날만큼은 운동을 해라 라고 이렇게 허락을 해준 것 같습니다. 부디 운동 꼬박꼬박 잘 나와서 오래 살 수 있기를 바래 봅니다. 자, 5번 섹터 구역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눈앞에 화면을 보면서 문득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작년 여름 깃발대장 또 마나미 미카엘과 함께 했었던 강원도 영월에 있는 별마로 천문대 라이딩을 갔을 때, 네, 오르막 끝에 보여졌던 그 하늘의 모습이 오버랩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뭐 천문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그 시내의 모습, 그 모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었는데, 와, 그렇게 뭐 속이 뻥 뚫리는 풍경을 보여주는 곳을 처음 가봤었기 때문에 다음에 갈 곳이 과연 이 정도 이상의 풍경을 볼 수 있을까 했었는데, 뭐 그 모습을 깨주었던 곳이 바로 지리산 정령치 정상이었습니다. 정말로 뭐 지리산 정령치 올라가는 기분으로 지금 알프듀 즈위프트 이 맵을 지금 타고 있는데 뭐 시간도 거의 비슷하게 도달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달라진 거는 그때는 뭐 실제 라이딩이고 지금은 이제 가상의 라이딩인데 좀 더 그때보다 좀 수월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기분? 그냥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가볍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힘들게 라이딩을 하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 뭐 여하튼 지금 뭐 10%대 이상의 경사도를 너무 좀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고, 심박 지금 체크되는 게 확실히 좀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수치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파워 와트수는 조금 떨어지고 있고, 뭐 130 후반에서 지금 140 중반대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이상의 심박이 저는 잘 나오지 않는 편이어 가지고 굉장히 뭐 어떤 큰 와트를 올려가며 스프린트 칠 때도 150대, 160대 정도 잘해야. 네. 다른 친구들 기록 보면은 뭐 심박이 뭐 170, 180대가 훌쩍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심장이 좀 삐꾸인지 모르겠지만, 네, 그 정도까지 수치가 잘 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까지 힘들게 라이딩을 하지 않는 탓이겠죠. 자, 뭐죠? 저 안테나 3개 나란히 있는데 뭐 LG, KT, SK인가요? 네, 기지국 안테나. 자, 저 아마 헤어핀 구간이 마지막 저 1번 꼭지점 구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후에 나머지 구간을 더 달려야 이 맵의 코스 완주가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1번 숫자 판이 보이죠? 삼각형 모양의. 자, 마지막 구간, 헤어핀 구간을 지나고 남은 잔여 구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 조형물 저 부분이 이 코스 맵의 끝 지점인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뭐 한 500m 정도 더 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그 1번 꼭지점에서 유턴을 해서 뭐 몇 차례를 왕복으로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뭐 유튜브 보니까 뭐 유명하신 분은 뭐 고도 만을 채웠다 뭐 그러한 모습을 영상을 올리시기도 했는데, 지금 뭐 저는 이 한 번으로도 충분합니다. 뭐 올해 이거 한 번으로도 네, 충분할 것 같고요. 이것을 뭐 연장으로 탄다거나, 네, 아리가리로 몇 번을 한다? 그러한 행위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뒤쪽에 벨기에 친구, 또 프랑스 친구가 있고, 앞쪽에 아까 저를 뭐 엄청난 파워로 추월해 갔던 왕코 씨도 네, 거의 막판에 도달했는지 뭐 파워가 네, 라스트 스프린트를 쳤나 보죠. 5점대까지 찍네요. 기본적으로 네, 굉장한 파워를 갖고 계신 분인가 봐요. 네, 일본 분들이 대체로 좀 잘 타시더라고요. 이 즈위프트 기록 보면은 보통 이제 이벤트 레이스 뛰고 나서 서로 뭐 따봉 주고받고 한 사람들, 프로필 공개한 사람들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일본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 저보다 형님인 분들이 네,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50대, 60대, 뭐 동갑내기도 간혹 있고, 대부분이 저보다는 좀 연장자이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대체로 서양 분들도 그렇고, 어휴, 뭐야, 또 벨기에 친구가 저에게 또 따봉을 하나 날려줬네요. Thank you 와플. 뭐 나도 이따 끝나고 한번 날려줄게. 자, 이제 한 500여 미터가 남지 않은 거리가 남았고요. 뭐 한 75분대에 예상 시간이 나와 있네요. 도착할 거다라고. 자, 뒤쪽에 있던 세흐밧, 프랑스의 세르밧, 서밧, 세흐밧. 네. 아, 또 쟤 또 나 병림픽하게 만드네. 뭐 또 따라가 줘야죠. 인지상정이지. 마지막 한번 쥐어 짜보자. 뭐 그런 건가? 네, 상당한 거리를 지금 탄 것 같은데, 거리도 예, 아마 이 구간만 한 3번 정도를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 3번 이상. 예, 3번 정도 되겠네요. 아유, 한 번도 힘든데 3번씩이나 대단하네요. 300m 정도 남겨놓고 보통 때 같으면 스프린트를 칠 텐데 이 구간이 지금 uphill이기 때문에 네, 쉽지 않을 것 같고, 한 200여 미터 정도 남겨놓고 좀 거리를 좁힌 다음에 네, 마지막 한번 스프린트를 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 200m가 지금 200m 중에 한 반 정도 이상은 uphill이고 나머지만 한 5, 60m 정도만 평지 구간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지금 우측편 경사도가 지금 5%, 6% 나오고 있는데 바로 앞쪽에 점선 실선이 이제 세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엔드 라인 같습니다. 네, 거기까지 지금 제가 남은 게 반 정도 오르막이고 반 정도는 평지이니까 한 80여 미터 정도가 평지 구간인 것 같은데, 네, 지금 정도면은 평지에서 잘하면 이 친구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계산을 한번 세워봅니다. 물론 이제 저보다 파워가 훨씬 높은 그런 친구일 것 같은데 오르막에서 적지 않은 파워로 에너지를 소비를 했기 때문에 평지에서 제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네, 한 60m, 50m. 저 친구도 마지막 라스트 스프린트 쥐어 짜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네, 저의 계산, 엔드라인 지나니까 이거 뭐죠? 야바이꾼이 뭐 주네? 하이바를 하나 선물을 받았습니다. 뭐 보니까 아까 장갑도 있고 휠도 있고 자전거 그림도 있었는데 기왕이면 좀 단가 센 거 걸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여하튼 뭐 그러한 아이템을 얻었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를 완주를 했다라는 것에 큰 의의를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회전 구간인가요? 저 끝에 다시 찍고 와야 되나? 네. 여하튼 알프듀 즈위프트, 뭐 하여튼 명성이 자자한 이곳을 레벨 12가 되자마자 올라와 봤는데요. 네, 쉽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못할 것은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잠시 뭐 내려가는 모습 좀 더 보여드리고 영상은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시간 32분 뭐 10, 한 2, 3초 때부터 지금 내리막길을 네, 시작을 했는데 뭐 한 10여 분 정도는 그냥 내려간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뭐 그런지. 지금 뭐 실제로 페달링 하지 않고 약 한 10분 이상 11분 정도를 지금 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무런 뭐 페달링 하지 않고 와트도 제로고 지금 뭐 BPM도 없고 RPM도 지금 다 0이 떠 있는데 약 한 11분 정도는 그냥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뭐 저 앞에 녹색 관문까지 못 갈 것 같네요. 속도가 갑자기 확 감소가 되네. 여하튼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것은 굉장히 좀 수월하다라는 것. 실제 라이딩에서는 이렇게 빨리 내려올 수 없죠. 여하튼 오늘 알프듀 즈위프트 이렇게 완주를 해봤고요. 다음에 언제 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자, 라이드가 종료되면 뭐 이러한 것들이 뜨죠. 우선은 지금 숫자 1이 떠있는 창고에 들어가서 뭐 정상에서 받았던 하이바를 한번 확인을 해 봅니다. 자, 착용을 한 모습 뭐 진짜 별로네요. 뭐 여하튼 뭐 공짜로 줬으니까 뭐 잘 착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딩 했던 알프듀 즈위프트와 실제 제가 비슷한 거리와 고도를 갔었던 지리산 정령치를 비교한 모습인데요. 뭐 정령치 뭐 1시간 뭐 40분 정도 걸렸고, 네, 고도나 경사도나 거리나 네, 거의 뭐 흡사하죠.
네, 여하튼 뭐 uphill은 사실은 굉장히 좀 고통스럽지만 올라가고 나서 정상에 서면 굉장히 좀 뿌듯하다라는 거, 그것은 뭐 가상이나 현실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